혹시 여기서 뭐 먹을지 바로 결정하는 거 가능하신 분 있나요? 무슨 맛 골라야 될지 갈 때마다 고민하는 시간이 먹는 시간보다 더 길게 느껴지는데요. 어차피 매번 비슷한 거 먹을 거면서요. 오늘의 주제는 세계에서 매장이 가장 많은 아이스크림 브랜드인데요. 이 브랜드 서른도 아니고 서른둘도 아니고 왜 하필 서른하나일까요? 세상의 모든 브랜딩 이야기, 오늘 들려드릴 브랜드는 배스킨라빈스입니다. 배스킨라빈스의 시작은 천구백십삼 년 십이월 이십오일 유타주 솔트레이크 시티로 거슬러 올라가요. 크리스마스에 벌튼 배스킨이 태어났거든요. 바로 배스킨라빈스에서 배스킨을 맡고 있는 그 인물이죠. 어릴 때부터 아이스크림에 대한 사랑이 남달랐던 벌튼 배스킨은 부모님이 종종 데려가던 아이스크림 가게에 가는 게 유일한 행복이었어요. 그런데 이 어렸던 배스킨은 아이스크림을 좋아하는 마음에 가끔 사고를 치기도 했는데요. 몰래 가게에 들어가서 아이스크림을 훔쳐 먹었던 거예요. 그러다 들켜서 일주일 동안 아이스크림 가게 출입 금지를 당하거나 손님들한테 아이스크림을 떠주는 벌을 받기도 했다고 해요. 아무튼 벌튼 배스킨은 시간이 흘러 일리노이 대학교를 다니다가 천구백삼십오 년에 졸업합니다. 이후 아버지를 따라서 의류 매장에서 잠깐 일하다가 천구백삼십구 년 해군에 입대해서 이 차 세계대전에 참전하게 됐죠. 그리고 이 군대에서의 경험이 지금의 배스킨라빈스를 만드는 발판이 됐는데요. 아이스크림 만드는 아이스크림 병이 됐거든요. 벌튼 배스킨은 해군에 입대했다고 했잖아요. 원래 해군은 그 옛날 범선 시절에 위로 차원에서 술을 지급받는 전통이 있었지만 전쟁 중에는 다들 피폐해지고 술들을 너무 마셔서 온갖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그래서 사고를 줄이고자 일, 이 차 세계대전부터는 술 대신 콜라처럼 사병들의 사기를 끌어올릴 만한 음식을 배급했어요. 그리고 아이스크림도 그중 하나였던 거죠. 그리고 아이스크림은 군인들에게 선풍적인 인기를 끌었습니다. 대형 냉장고가 포함되어 있는 아이스크림 바지선을 만들 정도로요. 이 바지선은 칠 분마다 삼십팔 리터의 아이스크림을 만들도록 설계됐는데요. 벌튼 배스킨이 바로 그 아이스크림 배에 배치됐죠. 덕분에 벌튼 배스킨은 군 시절 내내 아이스크림을 만들 수 있었어요. 그리고 시간이 흘러 천구백사십이 년 군복무 중 벌튼 배스킨은 셜리라는 여자를 만나 결혼하게 됐는데요. 아이스크림 가게 딸이었어요. 그리고 더 운명적인 만남, 자연스럽게 그녀의 오빠 어브 라빈스도 만나게 됐죠. 어브 라빈스, 배스킨라빈스에서 라빈스를 맡고 있는 사람입니다. 천구백십칠 년 십이월 육일 캐나다 매니토바주 위니펙에서 태어난 어브 라빈스는 아버지가 아이스크림 가게를 운영했기 때문에 어린 시절 대부분을 아버지의 가게에서 보내며 손에는 항상 아이스크림 콘이 들려 있었다고 해요. 커서는 워싱턴 대학교에서 정치학 학위를 받고 어브 라빈스도 이 차 세계대전 당시 캘리포니아에서 미 육군으로 복무합니다. 제대 후에는 전공을 살리지 않고 아버지의 아이스크림 가게를 이어받았죠. 그리고 천구백사십오 년 십이월 칠일 캘리포니아 글렌데일에 스노우버드 아이스크림 가게를 열었는데 몇 달 뒤 벌튼 배스킨도 제대하고 캘리포니아로 오게 돼요. 결혼도 했겠다, 이쪽에서 살림을 차려보려는 거였죠. 벌튼 배스킨은 시카고에서 아버지 옷가게를 했었잖아요. 그 옷 장사를 다시 하려던 벌튼 배스킨에게 어브 라빈스가 한마디 합니다.
군대에서 아이스크림 만들지 않았냐며 아이스크림 가게 여는 게 더 행복하고 재밌지 않겠냐고 말이죠. 그런데 이 말을 들은 벌튼 배스킨은 어렸을 때 아이스크림 도둑질까지 할 만큼 아이스크림 좋아했잖아요. 가슴이 두근거렸습니다. 결국 이제 어쩔 수 없이 조언을 받아들일 수밖에 없었죠. 그래서 곧장 캘리포니아주 패서디나에 아이스크림 가게를 열게 됩니다. 뭐 가게 이름은 벌튼 아이스크림이었어요. 그렇게 벌튼 배스킨과 어브 라빈스의 아이스크림 스토리가 시작됩니다. 뭐 이때까지는 각각 따로였지만요. 이때 어브 라빈스는 어렸을 적부터 아버지와 함께 아이스크림 가게 운영하면서 배웠던 레시피를 포함해서 총 스물한 가지 다양한 맛의 아이스크림을 판매했다고 해요. 그리고 아이스크림 맛 개발하는 걸 좋아하기도 했다고 하죠. 반면 벌튼 배스킨의 가게는 좋은 재료와 고객 중심 서비스로 인기를 끌었고요. 그렇게 시간이 삼 년 정도 흐른 뒤 어브 라빈스의 매장은 다섯 곳, 벌튼 배스킨의 매장은 세 곳으로 늘어나면서 이 둘의 사업이 성공적으로 커져가고 있었어요. 하지만 문제가 있었죠. 이 많아지는 매장들을 혼자서 운영하기가 버거웠던 건데요. 고민 끝에 결국 이제 각자의 가게를 하나의 간판 아래에 통합하기로 결정해요. 그리고 이렇게 합쳐진 가게의 이름은 게임을 통해서 정하기로 합니다. 동전 던지기를 했는데 이긴 사람의 이름을 앞에, 진 사람의 이름을 뒤에 배치한 간판을 달기로 했어요. 그리고 결과는 뭐 모두가 아시다시피 벌튼 배스킨이 게임에 이겼고 배스킨라빈스가 탄생하게 됐습니다. 이제 둘은 공동 대표로 배스킨라빈스를 어떻게 꾸려나가면 좋을지 고민했는데요. 각자 잘하는 걸 합쳐보기로 해요. 벌튼 배스킨의 좋은 품질, 어브라빈스의 다양한 맛으로요. 그래서 배스킨라빈스는 본격적으로 제품 개발에 힘을 쏟으며 아이스크림 맛을 서른한 가지까지 늘리기로 했죠. 기존에 스물한 가지였으니까 열 개만 늘리면 됐는데요. 아이스크림 개발 좋아하는 어브 라빈스에게는 어려운 일도 아니었고 말이죠. 이때 하필 서른한 가지가 된 이유는 이 한 달이 삼십일 일까지 있으니까 한 달 내내 다른 맛을 먹어볼 수 있게 해서 자연스럽게 배스킨라빈스를 이 다양함을 느낄 수 있는 브랜드로 그런 아이덴티티를 심어주기 위함이었다고 해요. 그래서 이렇게 삼십일이라는 숫자를 정해놓는 바람에 이제는 맛이 추가가 돼도 다른 맛을 판매 중단하면서까지 계속 서른한 가지 맛을 고수하게 된 것이요. 덕분에 이번에 사랑에 빠진 딸기도 단종됐습니다만, 아무튼 동시에 포장이나 드라이브스루로만 판매했던 당시 아이스크림 시장을 깨뜨리는 장소 제공 서비스로 여름철에만 판매하던 이 아이스크림 한철 장사를 사계절 장사로 바꾸는가 하면 손님들도 앉아서 편하게 아이스크림을 즐길 수 있으니까 만족도가 상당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아무리 둘이 한다고 해도 매장 수가 이제 점점 늘고 고품질의 아이스크림을 유지하는 게 정말 힘들었어요. 매일같이 이 매장 저 매장 왔다 갔다 하면서 품질 체크하는 건 사실상 불가능이었거든요. 그래서 각 매장마다 매니저가 필요하겠구나 싶어서 프랜차이즈화를 시도했죠. 최초의 아이스크림 브랜드 프랜차이즈였습니다. 그 뒤로는 바쁘게 움직입니다. 천구백사십구 년에 버뱅크 지역에 아이스크림 원료 공급 시설을 구축했습니다. 아이스크림 개발을 위한 연구소를 만들기도 했고요. 이런 체계를 통해 배스킨라빈스는 일 년 만에 마흔세 개의 매장으로 늘어나며 가파른 우상향 성장세를 이어갔어요. 그리고 천구백오십삼 년 배스킨라빈스라는 공식 브랜드 이름으로 상장한 후 오십사 년에는 로스앤젤레스 카운티 박람회에 진출했는데요.
지금으로 치면 커피 대회 비슷한 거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배스킨라빈스는 이 박람회에 참가하자마자 금메달을 땄고 이후에도 꾸준히 우승하면서 위상을 올렸죠. 그 덕분에 이 사업을 키울 자금도 마련하게 됐고요. 그리고 그걸 바탕으로 칠십 년대부터는 글로벌 무대로 확장하기 시작했고 지금은 전 세계에 약 팔천여 개 이상의 매장을 보유한 거대 브랜드가 됐습니다. 배스킨라빈스 하면 떠오르는 이 핑크색 숟가락 다들 익숙하실 텐데요. 이 숟가락도 이맘때쯤 도입됐어요. 신제품 만드는 것도 재밌고 브랜드의 정체성도 다양한 메뉴로 잡았는데 속상하게도 손님들은 새로운 맛에 잘 도전하지 않았거든요. 다들 딸기, 초콜릿, 바닐라 같은 아는 맛을 골라갔어요. 근데 라빈스는 아무리 생각해도 이 새로 만든 나머지 맛들이 진짜 괜찮았거든요. 이게 안 팔린 이유는 다 사람들이 새로운 맛에 도전하지 않아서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숟가락을 도입합니다. First Bite 캠페인, 즉 맛보기 캠페인이었죠. 작은 숟가락으로 고객들이 직접 시식도 해보고 자신들이 좋아하는 맛을 찾도록 유도했습니다. 그리고 이 마케팅 전략은 지금까지도 배스킨라빈스를 상징하는 전략으로 자리 잡고 다양한 맛의 아이스크림을 시도하는 고객들이 늘어났죠. 그래서 배스킨라빈스는 새로운 맛을 계속해서 만들어냅니다. 지금까지 보자면 대략 천사백여 종의 맛이 출시됐고 꾸준히 신제품이 개발되고 있죠. 여기서 끝이 아니라 그 신제품 개발에 고객들의 의견까지 반영하죠. 그 고객 의견을 반영한 이달의 맛을 매달 발표하고 피드백을 반영해서 새로운 아이스크림도 개발합니다. 예를 들면 배스킨라빈스의 시그니처 메뉴 중 하나인 민트 초코칩의 경우 천구백사십오 년 출시된 페퍼민트 아이스크림에서 발전한 메뉴로 고객의 피드백을 반영해서 탄생했다고 해요. 저는 민트 초코를 안 싫어해서 그러는데 민트 초코 싫어하시는 분들은 그 고객이 미울 것 같습니다. 아, 궁금한 게 민트 초코 싫어하시는 분들은 민트가 싫은 건가요? 아니면 민트에 초코가 섞인 게 싫은 건가요? 다시 돌아와서, 자 그럼 이제 우리가 주로 먹는 배스킨라빈스를 떠올려 보자면 파인트 쿼터부터 콘이나 가끔 뭐 half gallon 통으로 즐기기도 하는데요. 이때 절대 빼놓을 수 없는 제품군이 있죠. 바로 아이스크림 케이크. 특히 여름에 태어나신 분들은 이 아이스크림 케이크를 받거나 먹어본 경험이 있으실 거예요. 그런데 이 아이스크림 케이크의 권위자가 한국이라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배스킨라빈스는 아이스크림을 더 특별하게 만들고 싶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기념일을 상징하는 케이크와 이 아이스크림을 결합한 아이스크림 케이크를 개발했죠. 그리고 크리스마스나 생일 등 이 특별한 날을 위해서 아이스크림 케이크를 찾는 사람도 많았고요. 하지만 그냥 매장에서 직원들끼리 찰흙 빚듯이 만든 케이크라 처음에는 이쁘지도 않았고 당시 포장 기술이 종이 가방으로만 이루어져 있어서 수출은 꿈도 못 꿨습니다. 그래서 초기 아이스크림 케이크는 주로 미국 내에서만 판매됐어요. 그런데 이런 재밌는 아이템을 보고 가만히 있을 한국이 아니죠. 배스킨라빈스 코리아는 한국에서도 아이스크림 케이크를 만들어 팔면 좋겠다 싶은 마음에 천구백구십칠 년 첫 아이스크림 케이크를 출시했는데요. 이왕 할 거면 제대로 하자는 생각으로 케이크를 빚는 자체 기술까지 개발했다고 해요. 그런데 이 기술이 또 얼마나 대단했냐면 미국 본사에서도 이게 큰 화제가 돼서 역수출까지 이루어졌고 아랍에미리트, 카타르 등 몇몇 중동 국가에는 한국에서 직접 아이스크림 케이크를 수출하고 있을 정도죠. 그렇게 한국은 이천이십삼 년 기준 매장수 약 천삼백 개, 전세계 배스킨라빈스 매장의 십육 퍼센트를 차지하며 미국을 제외한 가장 큰 시장으로 자리하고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 기준으로는 전체 해외 매출의 무려 칠십사 퍼센트를 한국이 담당하고 있었다는 걸 보면 한국이 배스킨라빈스에 얼마나 진심인 나라인지 알 수 있는데요. 왠지 배스킨라빈스 갈 때마다 매장이 꽉 차 있더라고요. 여러분들도 배스킨라빈스 즐겨 드시나요? 저는 원래 아이스크림을 잘 안 먹는 편이라서 편의점에서 하드나 한 번씩 사 먹는데요. 어, 배스킨라빈스 보니까 괜히 한국 자부심도 좀 드는 것 같고 이렇게 브랜드에 대해서 다루게 되면 확 끌릴 때가 있더라고요. 오늘은 퇴근길에 이 베리베리 스트로베리 콘으로 하나 사 먹어야겠네요. 여러분들의 최애 맛은 뭔가요? 댓글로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배스킨라빈스였습니다.